민수기 2장 1절에서 2절, 32절에서 34절, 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번갈아가며 읽고 마지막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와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32절입니다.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나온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2장 말씀을 가지고 광야에서 살아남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민수기 말씀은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보면 우리는 광야 생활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잘 공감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힘들고 우리의 삶이 어렵거나 지칠 때 우리는 흔히 광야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누리는 기쁨과 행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참 어려움과 슬픔과 그리고 광야 같은 그런 문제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을 하면서 이제 좋은 날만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그런 걸 기대했는데 그런 기쁨을 겪은 뒤에 광야와 같은 광야를 거니는 그런 어려움들을 겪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좌절되고 힘든 삶이 광야와 같은 인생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려운 광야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다 마치신 뒤에 각 진영대로 체계를 갖추고 그리고 진영을 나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문 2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그런데 이 진영을 치라고 하는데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치라는지는 오늘 읽진 않았지만 자세하게 각 지파대로 나눠져 지금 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각 진영 중에 첫 번째로 등장하는 첫 번째 그룹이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입니다. 이 지파는 가장 중요한 동쪽을 맡게 되어지죠. 동쪽은 고대 근동 문화권, 저희 동양에서도 똑같지만 동쪽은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곳입니다. 특별하게 여기는 방향이죠. 그런데 그곳을 이 첫 번째 그룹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맡게 되어지는데 가장 먼저 등장하는 유다 지파는 첫 번째 등장하기 때문에 우두머리 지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의미는 성막 이동 시에 모든 지파들을 통틀어서 가장 선두가 되는 지파가 유다 지파다. 그 다음이 잇사갈, 스불론 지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끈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유다 가문에서 왕이 나왔기 때문이죠. 두 번째 그룹은 루벤, 시므온, 갓 지파는 남쪽. 세 번째 그룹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는 동쪽. 동쪽이 아니고 서쪽이죠. 서쪽. 네 그룹 단, 아셀, 납달리 지파는 북쪽을 순서대로 맡게 되어집니다. 체계적으로 진영을 나누고 군대를 조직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니까 이 진영들을 회막을 향하여 나눴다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직역하게 되면 무슨 의미냐? 회막 주위로 마주보고 치라는 것입니다. 마주보고 회막을 동서남북으로 나눠서 진영을 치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이 있는 곳이 중심이 아니라 회막이 중심되어서 그것을 바라보며 함께 동서남북에 퍼져 이 광야의 생활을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회막이 무엇입니까? 회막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그곳엔 언약궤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경험하는 곳이 바로 이제 회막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진영을 나누어 광야에 있도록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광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중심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 그들이 광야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회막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는 곳입니다. 살기 힘든 광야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우리 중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중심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땅은 어떻게 보면은 광야와 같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광야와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미리 천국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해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광야와 같은 이 땅에서 살아남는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삶에 힘겨워하면서 광야에서 살아남는 법, 하나님이 중심되는 삶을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은 방법을 찾게 되고 더 좋은 정보를 의지하고 더 마음의 평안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 찾습니다. 갈구합니다. 저도 가끔 로또를 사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더 좋은 생각이 막 찾게 됩니다. 더 좋은 방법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낯선 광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더 빠른 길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더 편한 길, 더 좋은 길을 찾아야 맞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빠른 길, 더 편한 길, 더 좋은 길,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눈앞에 바다가 가로막혀 있으면 바다를 갈라주셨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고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멈추라면 멈추고 이동해야 할 때 행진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여호수아에게도 말씀하셨죠. 여호수아 1장 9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사는 자는 같은 광야라도 전혀 다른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광야에서 그곳이 동서남북 어디든 내가 지켜야 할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지 말고 하나님이 중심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보내신 동서남북 어디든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이 정말 중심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마지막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다 준행하였다, 순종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자가 광야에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또한 그 임재 안에서 순종할 때에, 그대로 말씀대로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이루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 광야를 보내는 것 같아 힘들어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 안에서 광야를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광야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피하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광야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그 당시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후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찾아오셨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있는 곳 어디든 성막 중심으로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으로 반응한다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광야를 살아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광야에서 내 힘으로 살아남기 위해 애쓰지 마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행복한 광야의 삶을, 정말 기쁨이 넘치는 또한 기적을 경험하는 광야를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은 왜 광야와 같아 라며 한탄하면서 힘들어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그 광야에서도 살아남는 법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에서든 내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중심되어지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중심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와 우리 안에 늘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을 우리가 의식하게 하여 주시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에 오늘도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마음껏 누리고 우리가 볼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내 뜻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할 수 있게 하시고 그것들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을 간증하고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